안녕하세요. 롱이티비의 롱입니다. 오늘은요, 어떤 재밌는 것을 해볼 거냐면요, 바로 달고나 만들기를 할 겁니다. 달고나 세트도 저 옆에 준비해놨고요. 달고나 세트를 이용해서 달고나 세트를 한번 열어보고 달고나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달고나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달고나 세트는 여기 준비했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어, 이건요, 자연주의에서 산, 어, 달고나 세트입니다. 이마트 자연주의에서 샀어요. 가격을 봐볼까요? 여기 보시면요, 만 이천구백 원이라고 써있어요. 근데 저는요, 어, 이렇게 할인받아가지고 칠천구백오십 원에 샀습니다. 할인받았어요. 자, 이렇게 세트를, 예, 자연주의에서 산 달고나 세트를 준비해놨는데요. 이렇게 달고나 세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어, 테이프를 뜯었습니다. 열어볼게요. 다시 돌려서 다 열었습니다. 내용물을 보여드릴게요. 어, 이건 우선 성형틀, 이 달고나 모양을 찍을 거, 찍을 거고요. 이걸로 성형틀로요. 이걸로 찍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작은 냄비. 이건요, 스테인리스 판이랑 이 누르개입니다. 누르개. 이 둥그란 이 누, 누르개입니다. 이게 이 스트레, 스트, 스테인, 어, 판입니다.
어, 설거지 하고 설거지. 자, 이렇게 설거지를 해놨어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달고나 만들기를 시작해볼게요.